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범스골프 이경범 프로입니다. 다운스윙을 하실 때 엎어치고 깎아치고 스웨이가 되시는 분들은 오른다리만 잘 잡으면 그 세 가지 동작 한 번에 잡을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되게 쉬워요. 다운스윙을 할 때 오른다리가 잘못 움직이는 방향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앞으로 나오는 거, 깎아치게 됩니다. 두 번째, 옆으로 움직이는 거, 스웨이가 나오게 되고요. 그러면서 클럽이 처지겠죠. 세 번째, 뒤로 움직입니다. 엎어치겠죠. 그럼 오른다리가 올바르게 움직이는 거는 어떤 방향이 있느냐? 첫 번째, 오른다리가 위로 움직입니다. 자연스럽게 오른 사이드가 펴지면서 오른 어깨가 높아지면서 클럽이 던져지기 수월해지겠죠. 위에서 아래로 힘을 쓰기가 좋아집니다. 그러면은 찍어치는 게 굉장히 수월하게 나오겠죠. 엎어치는 거 없어지게 됩니다. 깎아치는 거 없어지게 되고요. 오른다리가 위로 사용이 되니까 당연히 스웨이도 없어지게 됩니다. 그러면은 두 번째 방향은 어떤 방향이 있느냐? 바로 뒤쪽으로 쓰는 겁니다. 오른다리를. 볼링 해보셨을 거예요. 쭉 가서 공을 쭉 굴려주면서 오른다리 이렇게 뒤로 빼주죠. 뒤로 빼주는 이유는 몸에 꼬임을 만들어주면서 이 팔이 휘둘러지는 속도가 더 강하게 만들어주기 위해서입니다. 백스윙을 간 상태에서 오른다리가 앞으로, 옆으로, 뒤로 움직이면은 오른팔과 왼팔이 클럽이 움직여야 될 길이 막히게 되고 틀어지게 되면서 속도가 줄어들고 잘못된 방향으로 들어오면서 미스샷이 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다운스윙이 들어올 때 오른다리가 볼링하듯이 뒤로 빠져주게 되면요, 지금처럼 이쪽의 공간이 굉장히 많아지게 됩니다. 그러면은 클럽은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만들어 들어올 수가 있게 되고, 공간이 넓어지니까 자연스럽게 걸리적거리는 게 없어지면서 스피드도 빨라지게 됩니다. 자, 그럼 실제로 이 오른발이 뒤로 갈까요? 안 갑니다. 우리는 백스윙 탑에서 체중이 오른발 위에 올라와 있고 적어도 오십 퍼센트 이상은 오른발에 있고 발바닥이 지면에 정확하게 붙은 상태에서 스윙을 하기 때문에 내가 아무리 오른발을 뒤로 빼주려고 해도, 그리고 스파이크도 있죠. 아무리 노력을 해도 오른다리는 뒤로 빠지지 않고 지금처럼 골반이 튀어나가지 않게 막아주는 역할만 하게 됩니다. 골반이 오른쪽으로 역이동하지 않게 막아주는 역할이 하게 됩니다. 골반이 왼쪽으로 밀리지 않게 잡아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볼링을 하듯이 뒤로 빼주면 자연스럽게 상체와 하체의 방향이 서로 반대가 되면서 상하체 분리가 훨씬 더 강하게 일어나게 되면서 클럽 스피드도 빨라지게 되죠. 좋은 동작밖에 없어요. 연습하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에이포 용지 괜찮고요. 플라스틱 박스 뚜껑 아주 좋아요. 오른발에 잡아주고 특히 뒤꿈치 쪽보다는 발가락 쪽에 들어가게 잡아주신 상태에서 정상적으로 셋업, 백스윙, 오른발을 빼주면서 다운. 이렇게 되면 어깨 떨어지는 것도 같이 잡히고 지금처럼 클럽이 쫙, 쫙 던져지는 모션이 나오게 됩니다. 플라스틱 박스 밟고 빼주면서. 자, 이렇게 연습을 해주셨으면요, 다운스윙 때도 마찬가지로 발 앞쪽, 발끝 부분으로 플라스틱 박스를 밟고 있다고 생각하시고 백스윙 빼주시는 동작을 하시면은 지금처럼 오른발, 오른다리가 굉장히 안정적으로 임팩트 이후까지 지면에 붙어있고 마지막에 넘어가는 동작을 볼 수가 있게 됩니다. 다운스윙 할 때 오른다리를 왼쪽으로 집어넣어주면서 힘을 더 얻는다? 멀리 가겠죠? 옆으로, 위로. 다운스윙이 들어올 때 오른 주머니를 왼쪽 주머니 쪽으로 쭉 밀어준다? 멀리 가겠죠? 배가 배치기. 오른 골반, 오른 주머니, 오른 엉덩이, 오른 다리는 뒤쪽에 있었으면 뒤쪽에 있을수록 더 거리를 멀리 보내주는데 도움을 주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리를 더 멀리 보내주시려고 오른쪽을 밀면서 차면서 집어넣으면서 쓰지 마시고요. 오른쪽 사이드를 몸의 뒤쪽으로 빼주면서 클럽을 왼쪽으로 보내주시면은 훨씬 더 빠른 스피드로 훨씬 더 넓은 공간에, 그리고 측면에서 봤을 때 척추각이 완벽하게 유지되어 있는 그런 올바른 스윙을, 더 파워풀한 스윙을, 더 지면을 잘 사용하는 스윙을 만들 수가 있게 됩니다.